안녕하세요 여러분, 채니아빠입니다. 자, 오늘은 또 강릉으로 가고 있어요. 지금 강릉에서 투망으로 재미를 너무 재밌어 가지고 오늘도 한번 가서 쳐보려고 연천에서 강릉까지 3시간 반 걸려서 지금 열심히 가고 있는 중입니다. 아, 빨리 투망 치고 싶어요. 같이 가시죠 여러분. 고 고! 자, 여러분 강릉에 도착했습니다. 자, 그 투망 치러 가기 전에 지난번에 투망을 잊어버렸잖아요. 그래서 지금 투망을 사러 왔습니다. 예, 수제 투망. 비싸죠. 우연히 투망 칠 때 이렇게 만드시는 분을 만나가지고 인연이 되어서 연락처를 주고받아서 이렇게 사러 왔습니다. <laughs> 가서 구경해 볼게요. 와, 여러분 여기 보시면은 투망이 이렇게 있어요. 여기도 한번 봐도 될까요? 네. <laughs> 투망을 엄청 많이 만들어 놓으셨어요. 이야, 이게 다 종류가 다 다른 것 같은데. 비녀추 투망. 아, 다 비녀추구나. 바다에서 쓰니까 다 비녀추구나. 이야, 투망 종류도 엄청 많네. 진짜 가볍다. 좋은 구경하고 가네. <laughs> 저도 여기서 하나 구입해서, 예, 지금 가서 바로 던져 보겠습니다. 지금 사장님은 저기 먼저 해변에 가셔서 던지고 계시대요. 가서 또 인사를 드려야겠네요.
네. 네.
낚시 엄청 하시네.
알았어요. 네. 네.
<laughs>
이제 도착했어요. 지금 찍고 있어요.
도착했어요. 와, 근데 낚시하는 사람들을 엄청 많고, 저희 다리 위에서 투망 던지시는 분들도 많네요. 다리 위에서 던져도 되나? 투망 새로 샀으니까 던지면 안 돼. 안전한 데서만 던질게요. 아, 근데 길이 너무 안 좋다 이거. 아, 씨. 야, 길. 와, 여러분 지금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투망을 칠 수 있을라나 모르겠어요. 어떻게 치지? 투망 치기에는 상당히 안 좋은 날씨입니다. 아, 그래도 한번 가서 빨리 쳐봐야죠. 짜잔, 갈아입었습니다. 슈트로. 아, 살 좀 빼야겠다. <laughs> 오늘 안 나오나요 진짜?
많이 안 나와요. 이거 물이 있어요.
아, 물이요? 그러게 물이 들어오네. 자기야 빨리 와. 좀 똑바로 입지 이게 뭐야. <laughs> 아니, 너무 두껍게 입었잖아.
저번에 추워서. 안 돼, 내 여기 핫팩이 있어서 꺼내야 돼.
사장님 많이 잡으셨어요? 4마리? 어망도 아주 그냥 큰 걸 쓰시네. 와. 자, 한번 던져 봅시다. 연습을 몇 번 해야 될 것 같아요. 바람 때문에 <laughs> 안 나가.
이게 재밌어서 산 거지, 당신.
어?
투망이 재밌어서 산 거야?
그럼.
그날만 잡힌 건가 봐.
오늘 물이 원래 민물이 내려가야 돼. 민물이 내려가야지 고기들이.
아, 됐고, 당신 그날만 잡힌 건가 봐.
아니라고.
<laughs>
다 많이 못 잡으셨대. 그 물이 이렇게 강물이 내려가야지 바다에서 물고기들이 이제 냄새 맡고 올라오는 거야. 민물 냄새를 맡고. 근데 오늘은 봐봐, 바닷물이 들어오지. 그지? 그래서 고기가 많이 없대. 좀 멀리 던져볼게. 꽤 멀리 가지고
어! 죽은 거야. <laughs>
<laughs> 숭어 새끼. 어? 잡으셨다.
우와. 어? 우와. 이거 멀리 안 나가도 잡을 수 있네.
응?
멀리 안 나가도 잡을 수 있어.
그러니까.
어. <gasps> 많이 잡으셨어.
완전 시청이니까.
잡았다.
아. <laughs> 능력이다, 능력.
야, 여기 상어 있냐?
아니요, 이거 했던 거 여기다 그냥 버리는 거예요.
대단한데.
뒤에 가시 있어.
아, 뭐야? 야, 가시 박혔어.
가시 있다니까.
어머.
야, 씨.
조심해. 뒤에 가시 있다잖아.
야, 이 가시 세우는 거 봐. 이게 뭐지? 아, 이거 저번에 잡았는데, 그지?
작은.
야.
그래도 멀리 가야 된다고. 멀리 가야 돼.
가볍게.
멀리.
새전어 잡혔다.
드디어 한 마리 잡았습니다. 새전어. 야, 요것도 바로.
그럼 전어 잡으러 옮겨? 전어 잡으러 옮겨?
전어 잡으러 온 거예요.
그래, 맞아.
이거 어떻게 바로 회 떠드려?
아, 이거 전어는 구워 먹어야지.
아, 이거 회 맛있어요. 두 마리.
오, 전어 많이 잡혔다.
이거 전어 맛있다니까요? 전어. 오, 야, 힘 좋다. 새전어. 짜잔. 어?
응?
어? 두 마리였는데?
빠졌나?
전어 나와라. 나 전어 맛있더라고.
계속 잡으셔. 자, 진짜. 빨리 못 찍었는데.
어?
늦게 찍었어.
야, 손을. <laughs> 감사합니다. <laughs> 근데 너무 작다.
어.
얘 너무 작아. 살려줘야 돼.
오. 저 한 번에 두 마리 잡으셨어.
자, 빨리 찍어야지.
어.
그냥 막 치니까 힘만 빠져. <laughs> 이거 눈 계속 뜨고 있어가지고 안구 건조증 걸리는 거 아니야? 뭔가 지나간 것 같았어, 느낌상.
뭐야? 엥? 지나가긴 했네.
뭔가 지나갔다니까? 여러분, 맨날 나오는 쫄복. 이빨 엄청 날카로워, 이거 봐. 오, 이빨 보이지? 물리면 아프다. 얘도 진짜 맛있대. 정말. <laughs> 맛있대.
한 마리야. 아, 얘는 너무 조그마다.
잡았어?
너무 조그마다. 나만 숭어 안 나와. 정말 무슨 말이에요?
와. 언제 잡아, 당신?
어?
언제 잡아?
아이, 천천히 하는 거지.
와. 저기 더 신기해. 뜰채로 뜨는 게. <laughs> 어?
그래, 그래. 괜찮다 이거야.
잡았어. 잡았잖아. 잡았잖아. 내 일부러 천천히 잡은 거야. 잡았잖아, 저기. 안 보여? 보이지, 상어 같은 거.
진짜.
내가 일부러 천천히 잡은 거지.
진짜로?
어, 보여.
드디어 잡았어. 드디어 잡았어, 박수.
일부러 저기 천천히 잡은 거지.
와, 몇 시간 만이야.
자, 여러분, 숭어 한 마리 잡고 한 마리 여기 옆에 사장님이 주셔가지고 요거 한번 숭어는 가지고 집으로 가져가고 요거 새전어 한번 회 떠가지고 맛있게 먹어볼게요.
나 빠져서 안 돼.
<laughs> 한번 회를 떠 보겠습니다.
이게 도마라고 해서.
물 좀 찍어주세요. 정말 이쁘죠?
이거 고소하더라고요, 이게.
아유.
그럼 안 먹어봤죠, 새전어는.
회전은 먹어봤지만
세전은 또 뭐야?
이게 새전어예요, 이게.
이렇게 해주는 건 못 먹었지.
이거 어떻게 새꼬시로 쓸어?
네, 새꼬시로.
맛있겠다.
<laughs>
맛있겠다.
불 한번 뿌려주세요.
소주를 한 잔 먹어야 되겠다. 누구 코에다 붙이라고 그만하게 잘라.
예? 아, 이거 뼈, 잔뼈 있어가지고.
큼직큼직 잘라야지.
큼직큼직하게?
<laughs>
그래, 한 마리 통짜리 해.
통짜리 한 마리 탁.
소주 어디 있어?
저기.
와, 손 시려. <laughs>
어, 손 시려.
자,
아유, 고생이다.
어허.
<laughs> 여러분 유튜브 하지 마세요. <laughs> 이거 보통 일이 아닙니다. 자기 드시는 것 좀 찍어줘.
초장도 예술적으로 뽑아서. 이거 뭐야? 초장은 이렇게 많은데 고기는.
아유, 더 저희 손질해 드릴게요. 일단 드셔봐. 역시 우리 고모요. <laughs>
여보 일로 와봐.
아, 나 싫어.
먹어보자.
소주 생각나서.
응?
먹어보자.
소주 생각나서 싫어.
아이, 빨리 한 잔 드셔보셔야지.
소주 한 잔 먹고.
응. 아, 나도 먹고 싶다.
이거 가지고 뭐 누구 코에 바른다고 고모나 줘.
<laughs>
<laughs>
아유.
야, 물기도 안 뺐는데 안 비려?
야, 얼어
안 배요.
어, 다행이다.
고소해, 고소해.
얼어 죽을 것 같으니까 더 맛있네.
<laughs> 그런 거야 원래.
자기야, 먹어봐.
아, 콧물 나. 아이고, 얼어 죽을 것 같으니까 더 맛있네. 어, 좋아.
아, 재밌다. 어우, 춥다, 오늘 바람 불어서.
그래, 지금 추웠지.
아.
니들은 더 할 거라고?
네?
이게 뭐야?
아우, 안 되겠는데? 추워서?
보리숭어라고? 얘가? 뭐야? 전어?
새전어.
회전어. 회전어. 이가.
한 잔만 드셔보셔, 고모.
응.
그냥. 고소해.
어우, 어, 맛있다.
야, 이게 안 맛있을 수가 없다.
어, 더 맛있어.
이렇게 추워 떨다가 이게 한 잔 못 먹었는데 어떻게 안 맛있어? <laughs>
아, 아우, 추워.
맛있다.
아, 여러분. 해가 지니까 너무 추워가지고, 예, 오늘은 이만 해야 되겠네요. <laughs> 오늘 이렇게 숭어하고 전어 맛있게 잡아가지고 맛있게 먹어봤고요. 지금 고모님하고 고모부님이 같이 오셔가지고 같이 이제 저녁 먹으러 갔다가 이제 뭐 야간 탐험을 하든가 뭐 그렇게 할 것 같아요.
아, 자기야, 맛있지?
응.
와, 여러분 여기 처음 와봤는데, 와, 진짜 맛있어요.
되게 부드러워.
<laughs> 대박. 와, 여러분 진짜 맛집 찾아냈어요. 여러분 한 번씩 와서 <laughs> 드셔보세요. 가까우신 분들은 드셔보셔도 인정. 와, 진짜 너무 맛있어요. 사모님 진짜 너무 맛있어요.
감사합니다.
<laughs> 지금 여기 처음 와봤는데, 예, 진짜 맛으로 인정합니다.
네.
인정.
최고예요.
와.
<laughs> 소문 많이 납니다.
아, 예, 바다치킨 강정.
네.
예, 치킨은 제가 안 먹어봤는데 강정은 진짜 인정입니다.
네.
<laughs>
이게 저기 막 체인점이 아니라 저 개인적으로 소스를 만들었기 때문에 진짜 맛은 끝내줍니다.
예. 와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